대한민국 최초로 아마 병원계에서 시작을 했을 겁니다. 이번 달 월례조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병원이 오픈하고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또 하나 제대로라고 써있죠? 네, 제대로 된 소통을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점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맥락을 알아야 한다. 어떤 사람은 맥락을 쭉 이해해서 아는 분이 있는가 하면 이 맥락을 놓쳐가지고 저 같은 사람이 국어시험을 좀 못 보는 이유가 맥락을 좀 놓치는 것, 그런 것이 많아서 좀 이렇게 시험을 못 본 것 같거든요. 여튼 맥락을 좀 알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것이 소통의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 밥 먹었니? 이랬을 때 그 상황에 따라서 달리 해석이 될 수 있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밥 먹었니라고 물어볼 때는 무엇이라고 의미가 할 수 있죠? 밥 먹었니? 일을 열심히 했어. 식사했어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늦게까지 고생한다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고, 너 정말 괜찮겠니? 이런 거는 응원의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또는 걱정의 의미가 될 수도 있고, 그래 너한테 한번 믿어보겠다 뭐 이러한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이 맥락을 겪어보지 않고 단어를 듣거나 어떤 문장을 들은 상태에서 어떠한 판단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길은 정말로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은 병원을 만드는 법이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숙제를 내거나 퀴즈를 내거나 아니면 각 부서별로 이러한 좋은 병원을 만드는 법을 조금 알려주세요. 아이디어를 좀 제공을 해주세요. 이랬을 때 각 부서별로 해결하는 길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홍보 부서에서는 열심히 뭐 하는 게 홍보잖아요. 그래서 기가 막힌 아이디어, 썬데이 청춘 이러한 제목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 아이디어를 할 수도 있고, 네, 모자! 이게 또 우리 정세희 선생님이 저한테 마련을 해주셨어요. 네, 제가 그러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가야 돼요. 어쨌든 각 부서별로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사실은 어려운 것도 있고요. 타 부서와의 연관을 지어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기는 쉽지가 않고요. 어떤 분은 내일부터 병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을 하는가 하면, 어떤 분은 또 연차적인 그런 계획을 세워서 조금 하자고 그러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새 인스타를 조금 많이 보는데요. 인스타에서 좋은 사람이 되는 법에 대해서 막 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장애인이 됐어요. 의사인데. 그 선생님이 굉장히 뭐 수술도 하고 장애인이 되고 이러면서 주위의 응원 중에 하나가 나랑 같이 한번 달리기를 해보지 않을래? 이렇게 하면서 마라톤을 시작을 했었대요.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은 어떠한 분한테는 공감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큰 힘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밥을 같이 먹어주는 것이 큰 힘이 될 수도 있고, 해결의 방법은 한 가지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그런 것을 생각을 하면 소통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같다라는 것을 선생님들께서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식구가 무슨 의미죠? 식구. 식구라는 의미는 밥식자의 입구자예요. 그러면 저희 병원 직원분들이 모두 식구라고 저는 볼 수 있어요. 서양에도 똑같은 말의 의미의 것이 무엇이냐? 혹시 이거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이거 알면 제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 영양제 하나. 영양제 19. <laughs> 식구예요. 밥식자, 입구자. 예. 회사라는 의미의 영어입니다. 건달색이 아니고요. 오! 김지혜 선생님, 제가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컴퍼니입니다. Company. Come은 with라는 뜻이죠. Pany는 빵을 얘기를 한대요. 빵을 같이 먹는 그러한 사람들, 그래서 컴퍼니래요. 병원 내에서 같이 밥을 먹는 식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그 하나가 무엇이냐? 병원이기 때문에 저희 모두의 사명은 환자분들을 위해서 존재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세 가지의 것들을 잘 기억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소통을 할 때 우리는 한 식구고 공통적인 목표를 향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 생뚱맞은 말을 하거나 맥락을 이해를 못했을 때에도 다 같이 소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10월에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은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